왜 이렇게 어지럽지? 왜 제가 자주 어지러운 건가요, 선생님?
순환이 막히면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절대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가라끄대 맛이.
혹시 매일 깨끗하게 샤워하고 따뜻한 물에 좋은 비누까지 쓰고 꼼꼼하게 몸을 씻는데도 밤만 되면 다리가 돌을 단 것처럼 무겁고 계단을 오를 때는 종아리가 딱딱하게 굽고 어떤 날은 한밤중에 쥐가 나서 너무 아파 잠에서 벌떡 깨 마샴 마사지를 해야 했던 적이 있나요? 걷기도 규칙적으로 하고 생활도 나름대로 건강하게 하는데 이상하게 다리가 내 뜻대로 따라주지 않고 가끔 일어설 때 비틀거리고 특히 아침에 침대에서 막 일어났을 때는 균형이 잘 잡히지 않았던 적은요? 많은 사람들은 이런 현상을 그저 나이 들면 당연히 오는 증상이라고 생각하고 누구나 겪는 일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하지만 정말 그 정도로 단순한 문제일까요? 한국에서는 몸을 깨끗이 씻고 청결을 잘 유지하면 건강도 자연히 좋아진다고 믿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우리 몸에서 너무 자주 잊혀져서 오히려 수많은 위험 신호의 출발점이 되는 부위가 하나 있습니다. 저는 늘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몸은 정교한 기계 시스템과 같고 다리의 혈관은 가장 말단에 있는 배관과 같습니다. 가장 먼 곳이 막히면 전체 시스템의 압력이 올라갑니다. 많은 분들은 매일 밤 겪는 쥐, 아침에 발의 절반만 딛고 걸어야 할 정도의 뻣뻣함, 잠깐만 앉아 있어도 발목이 붓는 현상 등이 사실은 하체 순환 장애를 알리는 조용한 경고라는 사실을 모릅니다. 겉보기엔 사소해 보이는 이런 증상들은 단순히 불편함에서 끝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심혈관 문제와 연결되거나 넘어질 위험을 높이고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에게는 심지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의 위험 신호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제게 말합니다. 저는 샤워 정말 꼼꼼히 하는데 왜 다리가 점점 약해지는 걸까요? 하지만 문제는 덜 씻어서가 아니라 잘못 씻고 있고 가장 중요한 부위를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제가 샤워할 때 단 한 가지 습관만 바꿔도, 특히 발과 종아리를 씻는 방식을 조금만 바꿔도 다리 무거움, 부기, 쥐, 보행 힘 약화를 눈에 띄게 개선할 수 있다고 말하면 믿으시겠습니까? 흥미로운 건 이 습관이 전혀 어렵지 않다는 것입니다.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고 시간을 더 들일 필요도 없습니다. 단 몇 분만 발과 다리를 제대로 관리하면 하체 순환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이야기에서 어, 실제로 한국의 많은 제 환자분들이 욕실에서 단 한 단계만 바꿔서 다리 상태를 개선한 방법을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계속하기 전에 혹시 이 주제가 도움이 된다고 느끼시거나 건강 혈액순환 다리 관리에 대해 한국 의사들이 환자들에게 실제로 조언하는 방식 그대로 더 듣고 싶다면 팔로우나 구독, 댓글을 남겨주세요. 한국에서는 작은 응원 한마디가 큰 힘이 된다고 말하곤 합니다. 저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좀 더 전문적인 내용을 듣고 싶으시다면 댓글에 일만 남겨주세요. 저는 모든 댓글을 꼼꼼히 읽고 진지하게 참고합니다. 제 이름은 유호진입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진료해온 전문의이며 현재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중장년 노년층 환자들을 만나며 느낀 건 대부분이 샤워는 그냥 몸을 깨끗이 하는 것이라고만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한국처럼 샤워, 찜질방, body care 문화가 발달한 곳에서도 저는 한 가지 역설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는 상체는 매우 꼼꼼하게 씻지만 정작 평생 체중을 버티는 다리는 대충 물로만 흘려보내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등은 구석구석 밀고 어깨목은 마사지하고 손은 꼼꼼하게 씻지만 다리만큼은 제대로 시간을 들여 씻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어느 노년 환자분께 하루 샤워 시간이 얼마나 되냐고 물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십오 분 정도 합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다리는 얼마나 씻으세요? 그분은 잠시 머뭇거리다가 아마 몇 초? 그냥 물로 헹구는 정도죠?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은 한 분이 아니라 제가 만난 많은 한국 환자분들이 다 비슷했습니다. 샤워는 꼼꼼히 하지만 다리는 늘 대충입니다. 하지만 다리는 수많은 모세혈관, 신경, 림프관이 모여있고 심장으로 피를 되돌려 보내는 보조 펌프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부위입니다. 다리를 소홀히 하면 결국 전신 건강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노년의 마지막 십 년을 스스로 걷고 살 수 있는지 혹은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지의 차이는 사실 중년부터 다리를 어떻게 관리했느냐에 크게 달려있다는 거를요. 저는 정맥 기능이 떨어져 다리가 심하게 붓고 걷기 힘들어진 환자들을 볼 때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분이 조금만 더 일찍 다리가 단순히 서고 걷는 부위가 아니라 균형의 중심이자 제이의 심장이라는 걸 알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리고 오늘 제가 꼭 전하고 싶은 아주 중요한 발견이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그냥 물만 흘려보내는 다리의 한 부위, 바로 그곳에서 수많은 순환 문제들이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다음으로 저는 그 부분이 어디인지, 그리고 오늘 밤 샤워할 때 당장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다리는 순환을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부위입니다 라고 말하면 많은 분들이 놀란 표정을 짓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우선적으로 관리해야 하는 기관이 심장, 폐, 뇌라고 생각하고 다리는 그저 몸의 끝부분일 뿐 특별할 것 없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의학에서는 종아리를 흔히 제이의 심장이라고 부릅니다. 그 이유는 종아리가 심장과 같은 구조여서가 아니라 우리가 걸을 때, 근육을 수축할 때, 혹은 단순히 앉았다 일어설 때마다 피를 위쪽으로 끌어올리는 펌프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종아리 근육이 수축하면 다리에서 심장으로 이어지는 긴 정맥 안의 혈액이 더 힘있게 밀려 올라가 심장의 부담을 줄이고 순환 전체의 압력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종아리 근력이 약해지면 순환 속도가 느려지고 피가 아래로 고이면서 많은 사람들이 나이 탓이라고만 생각하는 여러 문제가 시작됩니다. 한국인들은 보통 상체는 아주 꼼꼼하게 씻습니다. 등을 밀고 얼굴을 닦고 어깨목을 주물러주고 샤워기로 등을 마사지하기도 하고 심지어 피부가 빨개질 정도로 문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리에 이르면 몸을 숙여 몇 초간 물만 흘리고 끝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저는 많은 환자들에게 발과 다리를 얼마나 오래 씻으세요? 라고 물어보는데 대부분이 이렇게 답합니다. 그냥 물로 씻어내요. 따로 꼼꼼하게 문지르는 일은 거의 없죠. 바로 그 부주의한 몇 초 때문에 순환의 말단인 다리 부위가 완전히 방치되고 자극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청결도 부족해지고 혈관이 활발히 일할 환경을 잃게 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하루 종일 다리는 온몸의 무게를 지탱하고 정맥 압력 때문에 혈액이 아래로 끌려가고 오랫동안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순환은 더더욱 정체됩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면 사실 가장 많이 돌봄을 받아야 하는데 우리는 오히려 가장 빨리 대충 지나가 버립니다. 제 환자 중에 육십 대 중반의 강씨가 있습니다. 매일 아침 꾸준히 걷고 스스로 매우 건강한 생활을 한다고 자부하던 분입니다. 하지만 그는 늘 다리가 무겁고 밤마다 쥐가 나며 가끔 걷다가 종아리에 갑자기 찌릿한 통증이 와서 멈춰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진료해보니 하체 순환이 매우 좋지 않았고 정맥이 도드라져 있고 발목 주위 피부가 약간 어둡게 변색되어 있었습니다. 강 씨는 운동을 많이 하는데도 왜 다리가 약한지 의아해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샤워 습관을 자세히 묻자 그는 겨울엔 오래 씻으면 추워서 다리는 거의 문지르지 않고 물만 흘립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정말 흔합니다. 한국에서는 겨울에 빨리 샤워하는 문화가 익숙하고 그때 가장 먼저 생략되는 것이 바로 다리입니다. 하지만 제가 관찰한 바에 따르면 다리 피부, 특히 발바닥, 발가락 사이 종아리는 작은 혈관과 감각 수용체, 그리고 림프관이 밀집한 곳입니다. 이 부위가 제대로 씻기지 않고 자극을 받지 못하면 순환이 느려지고 그 결과 다리 무거움, 가벼운 부종, 발이 차가워짐, 저림, 밤에 오는 쥐 등의 문제가 나타납니다. 심하면 정맥기능 저하, 감각 이상, 그리고 균형감 유지에 필수적인 신경들이 약해져 노년층이 넘어질 위험도 커집니다. 제가 특히 기억하는 또 다른 사례가 있습니다. 칠십 세 정도의 이 여사님은 어느 날 계단을 내려가다가 거의 넘어질 뻔해 병원에 오셨습니다. 그 순간 갑자기 다리에 힘이 빠지고 몸이 푹 가라앉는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하체 힘과 순환을 확인해 보니 종아리 근육 펌프 기능이 약하고 혈관 반응 속도도 매우 느렸습니다. 생활 습관을 질문하던 중 그분이 샤워는 매일 하지만 다리는 몇 번 물을 끼얹는 정도라고 말했습니다. 발은 별로 안 더러우니까 굳이 문지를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다고 했습니다. 저희가 하체 순환의 원리를 자세히 설명해 드렸고 그 후 세심하게 다리를 씻는 습관을 들이자 몇 주 만에 부기 감소, 보행 안정, 발의 냉감 개선 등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났다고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의학적으로도 하체 순환이 좋은 사람들은 전신 건강이 더 안정적이라는 사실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다리에서 심장으로의 혈류가 좋아지면 심장은 더 편하게 일할 수 있고 뇌로 가는 혈류도 안정됩니다. 한국에서는 노년층의 낙상 문제가 매우 중요한데 고관절 골절, 후유증, 생명 위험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많은 낙상은 종아리 근력 약화와 하체 순환 저하에서 시작됩니다. 앉았다, 일어설 때 세상이 약간 흔들리는 느낌을 받는 사람들 중 상당수는 단순히 저혈압 때문이 아니라 다리에서 심장으로 피가 제때 펌핑되지 않아 일시적으로 산소 공급이 부족해져 생기는 현상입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또 한 가지는 어, 다리 피부는 쉽게 건조해지고 갈라지고 염증이 생기기 때문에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피부가 건조해지면 작은 혈관의 활동이 떨어지고 감각이 둔해지며 발이 차가워지고 작은 상처에도 취약해집니다. 특히 당뇨나 말초신경 질환이 있는 분들은 발 감각이 둔해져 작은 상처도 심하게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많은 환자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정말 발을 좀 더 꼼꼼히 씻는 것만으로 이렇게 많이 달라지나요? 저는 항상 이렇게 답합니다. 발 관리란 단순히 씻는 것이 아니라 감각 수용체를 깨우고 심장으로 향하는 혈류를 촉진하고 림프 흐름을 개선하고 전신 순환의 부담을 줄여주는 중요한 과정이라고요. 우리는 건강이 식습관, 운동, 약물처럼 큰 것들에만 달렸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가장 큰 변화를 만드는 것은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 그중 하나가 바로 발을 어떻게 씻느냐입니다. 제가 만났던 사례들을 돌아보면 대부분의 문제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중 가장 중요한 습관이 바로 샤워할 때 다리를 어떻게 관리하는가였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제가 환자들에게 실제로 알려준 절차를 하나씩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단 오 분이면 되지만 몇 주 만에 눈에 띄는 변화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순환의 원리와 다리의 중요성을 설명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샤워할 때 아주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에 놀랍니다. 많은 사람들은 발 관리가 사치스럽거나 스파나 전문 마사지에서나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집에서 단 오 분만 투자해도 때로는 약보다 더 큰 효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공유하고 싶은 것도 바로 그 습관입니다. 이것은 제가 수많은 한국 환자들에게 알려줬고 혈액순환, 원리 근육, 생리학, 피부학적 근거에 기반한 방법으로 다리 무거움, 부기 감소, 보행 안정에 큰 도움을 준 습관입니다. 일. 먼저 샤워를 시작할 때 다리를 제대로 따뜻하게 하기. 한국에서는 특히 겨울에 샤워를 빨리 끝내려는 경향이 있고 많은 분들이 뜨거운 물을 확 틀어 순간적인 따뜻함을 얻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너무 뜨거운 물은 혈관을 갑자기 확장시키고 심장이 급히 조절하려 하면서 심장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삼십팔, 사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을 권합니다. 피부와 혈관이 무리 없이 편안하게 열리고 신경 말단이 부드럽게 깨어나는 온도입니다. 발과 종아리에 약 일 분 정도 따뜻한 물을 흘려주면 금방 혈관이 열리고 다리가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다음은 발바닥과 발가락 사이를 제대로 씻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부분을 깨끗할 것이라고 생각해 대충 물만 흘립니다. 하지만 실제로 발바닥은 땀샘, 신경, 혈관, 압력점이 가장 많은 부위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손이나 부드러운 수건으로 발바닥을 원을 그리듯 천천히 문지르라고 합니다. 특히 발바닥 가운데 움푹한 부분은 신경과 미세혈관이 모여있어 자극하면 순환이 확 살아납니다. 발가락 사이도 부드럽게 씻어줘야 합니다. 이곳은 습기가 잘 차고 곰팡이나 염증이 쉽게 생기기 때문에 깨끗하게 닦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럼 다리는 얼마나 씻으세요? 그분은 잠시 머뭇거리다가 아마 몇 초? 그냥 물로 헹구는 정도죠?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은 한 분이 아니라 제가 만난 많은 한국 환자분들이 다 비슷했습니다. 샤워는 꼼꼼히 하지만 다리는 늘 대충입니다. 하지만 다리는 수많은 모세혈관, 신경, 림프관이 모여있고 심장으로 피를 되돌려 보내는 보조 펌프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부위입니다. 다리를 소홀히 하면 결국 전신 건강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노년의 마지막 십 년을 스스로 걷고 살 수 있는지 혹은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지의 차이는 사실 중년부터 다리를 어떻게 관리했느냐에 크게 달려있다는 것을요. 저는 정맥 기능이 떨어져 다리가 심하게 붓고 걷기 힘들어진 환자들을 볼 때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
마지막으로 아주 짧은 온, 냉 교대. 이 단계는 많은 환자들이 효과가 생각보다 크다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따뜻한 물 삼십 초, 미지근한 찬물 삼십 초, 이것만 반복해도 혈관이 수축, 확장을 자연스럽게 경험하며 탄력성과 반응성이 좋아집니다. 아침에 일어나 걷기 시작할 때 다리가 더 깨어있는 느낌을 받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오. 샤워 후 부드럽게 닦고 가볍게 보습하기. 다리는 특히 피부가 얇고 건조해지기 쉬운 부위입니다. 절대 세게 문지르지 말고 수건으로 톡톡 두드리듯 닦아야 합니다. 건조한 피부는 혈관 반응을 떨어뜨리고 어, 감각 둔화, 어, 미세 상처, 염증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특히 당뇨나 말초신경 문제가 있는 분들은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비싼 제품이 아니어도 좋으니 얇게 보습제를 바르라고 조언합니다. 그리고 바르는 동안 종아리를 한 번 더 위쪽 방향으로 쓸어 올리면 그 자체가 순환을 돕는 마지막 자극이 됩니다. 환자 사례 한씨, 제 환자 중 한 명인 오십 대 후반 한씨는 매일 밤 거의 빠짐없이 쥐가 나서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그는 스트레스 때문이거나 운동 부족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다리는 항상 차갑고 순환이 매우 느린 상태였습니다. 샤워도 빨리 끝내며 다리는 물만 대충 흘렸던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제가 오 분 습관을 알려주고 이 주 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쥐가 거의 없어졌고 계단 올라갈 때 다리가 훨씬 가벼워졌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다리가 예전처럼 젊어진 느낌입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니라 제대로 된 순환이 스스로 회복된 자연스러운 결과일 뿐입니다. 이 습관 평생 해도 될까? 반드시 yes. 저는 항상 말합니다. 이것은 일시적인 요법이 아니라 양치질이나 세안처럼 매일 해야 하는 건강 습관입니다. 작지만 꾸준한 습관이 가장 오랫동안 가장 크게 건강을 바꿉니다. 우리의 다리는 평생 우리를 지탱해 주는데 하루 오 분 돌보는 일은 절대 과하지 않습니다. 이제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세요. 저는 이어서 이 습관이 왜 다리뿐 아니라 심장, 뇌, 전신 건강을 변화시키는지, 그리고 많은 환자들이 시간이 지나 깨달았던 중요한 메시지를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야기를 돌아보면 항상 한 가지 공통점을 느끼게 됩니다. 사람의 건강에서 큰 변화는 대부분 아주 작은 것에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하루 오 분간의 다리 관리 습관은 너무 단순해 보여 많은 사람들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단순함과 꾸준함, 그리고 올바른 방법이 눈에 띄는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어떤 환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샤워하면서 다리에 조금만 시간을 쓰면 몸 전체가 깨어나는 느낌이 들어요. 또 어떤 분은 매일 밤 발을 따뜻하게 해주니 쥐가 완전히 사라지고 잠도 깊어졌고 아침에 머리가 더 맑아져요 라고 했습니다. 이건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다리의 순환이 좋아지면 심장은 부담이 줄고 뇌로 가는 혈류는 안정되고 그 결과 온몸이 조화롭게 움직입니다. 다리는 건강 전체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순환이 나빠지면 가장 먼저 신호를 보내는 곳도 다리이고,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가장 빨리 회복을 보여주는 곳도 다리입니다. 제가 만난 한국의 많은 노년층 환자들은 앞으로 스스로 걷고 생활할 수 있을지, 계단을 내려갈 때 균형을 잃지 않을지, 밤마다 다리 통증 때문에 잠을 설치지는 않을지 늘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다리의 건강이 곧 당신의 미래입니다. 다리가 건강하면 오랫동안 독립적으로 지낼 수 있고 낙상 위험도 줄며 중대한 합병증을 예방하고 원하는 삶의 자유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습관을 꼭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은 이유. 이 다리 관리법은 어떤 특별한 기구도 필요 없습니다. 스파도, 비싼 마사지기도, 고급 제품도 필요 없습니다. 어, 필요한 것은 단지 여러분의 두 손, 따뜻한 물, 몇 분의 시간, 그리고 다리에 대한 관심입니다. 단순하지만 꾸준한 습관이 가장 오래가고 가장 크게 변화를 만듭니다. 우리 몸은 부드럽지만 정확한 자극에 매우 긍정적으로 반응합니다. 특히 발바닥, 종아리, 발가락 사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대충 넘기는 부위일수록 관심을 주면 훨씬 빠르게 회복합니다. 환자들의 변화, 일상 속에서 바로 느껴지는 차이. 제가 알려준 이 습관을 따라 한 많은 환자들은 일상 속에서 변화가 바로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날 때 다리가 더 이상 딱딱하지 않다. 오래 걸어도 예전처럼 쉽게 피로해지지 않는다. 밤에 쥐가 나는 불안함이 사라졌다. 계단을 오를 때 다리 무거움이 확 줄었다. 걸음걸이가 안정되고 균형감이 좋아졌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다리의 순환이 좋아지면 발바닥의 감각 수용체가 제대로 작동하고 뇌가 몸의 위치를 더 정확하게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곧 균형, 감각, 향상, 낙상 예방으로 이어집니다. 나이 때문이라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은 절반만 맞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다리 문제는 나이 탓이고 개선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의료 현장에서 수없이 많은 회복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육십 세, 칠십 세, 팔십 세라도 몸은 올바른 자극만 주면 놀라울 만큼 회복합니다. 다리는 평생 여러분의 삶을 지탱해온 곳입니다. 그리고 그 다리의 상태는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제가 돌본 환자들 중에는 평생 다리 무거움을 참고 살아온 분도 있었지만 단지 올바르게 관리하는 방법을 알게 됐다는 이유만으로 다시 자신 있게 걸을 수 있게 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마치 젊은 시절의 나를 다시 만난 기분이에요. 어떤 고령의 환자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습관을 시작하고 나서 예전의 나로 돌아간 것 같아요. 시장도 가고 친구들과 공원도 걷고 다리가 날 배신할까 두려웠던 시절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정말 뿌듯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그분의 노년을 다시 자유롭게 만들어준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항상 믿습니다. 의학의 목적은 단순히 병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보다 완전하고 독립적인 삶을 살도록 돕는 것이라고요. 이제 당신에게 드리고 싶은 질문 한 가지. 오늘 밤부터 여러분은 여전히 예전처럼 다리에 대충 물만 흘리고 샤워를 끝내실 건가요? 아니면 단 몇 분만이라도 당신의 삶을 지탱해온 두 다리를 위해 시간을 쓸 건가요? 오늘 한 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매일 하는 작은 실천이 당신의 미래를 바꿉니다. 다리를 돌보는 것은 곧 당신의 내일을 돌보는 일입니다. 저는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알려드린 오 분 습관이 당신의 생활 속 작은 루틴이 되기를, 많은 한국 환자들이 그랬듯이 여러분도 몇 주 뒤에는 다리뿐 아니라 전신 상태의 변화까지 직접 느끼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팔로우, 댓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혈액순환, 다리 건강, 낙상 예방, 중장년층이 자주 겪는 문제들에 대해 더 깊이 있는 내용을 원하신다면 댓글에 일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과 가족 모두 건강하시길 바라며 오늘 밤부터는 다리를 조금 더 소중히 돌봐주시길 바랍니다.